당 교섭단체 대표 연설이 있었는데 우원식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가 하얀 장미를 들고 나타났다고 하네요. 어떤 의미인지 또 이 개헌 등등 현안들에 대한 여당 입장은 무엇인지 오늘 연결해서 들어봅니다. 우원식 원내대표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원식입니다.
네, 하얀 장미 왜 들고 오셨어요?
그 하얀 장미는 미투 캠페인이라고 그 여성이 성폭력 피해를 당했는데 그거를 밝히지 못하다가 나도 당했다 이런 의미로 이 미투 캠페인 이렇게 저항하고 그런 걸 밝혀나가자라고 하는 세계적 캠페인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네. 예, 예.
어, 근데 요즘 이제 우리 어, 피해 여성으로서 서지현 검사가 성폭력 범죄 피해 사실을 밝힌데 그 용기를 내준데 감사하다는 표시였고요.
예.
그래서 거기를 응원하고 그리고 진실을 밝히는데 함께 하겠다 이런 뜻이고, 단지 서지현 검사뿐 아니라 검사 사회에서도 이럴 지경인데 이 계급에 의해서 그리고 갑의 횡포에 의해서 부당하고 억울하게 당하는 많은 사회적 약자인 여성들 이런 성폭력에 대해서 저항하고 그리고 이런 일이 다시는 우리 사회에 일어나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하얀 장미를 들었습니다.
예. 네. 예. 그, 근데 서지현 검사의 경우는 지금 검찰에서 조사위원회를 꾸려가지고 뭐 시작하고 있는데, 근데 지금 법, 법상 솔직히 처벌은 어렵다고 한단 말이에요.
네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laughs> 그건 뭐 조사를 조사를 저, 어, 더 철저히 해봐야죠. 그리고 법이라는 게 국민 상식 위에 있는 건데, 어, 상식 속에 있는 건데, 국민 상식이라고 하는 그런 범주에서 벗어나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예. 바로 이런 건을 조사하기 위해서라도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 같은 게 필요한 거 아닐까요?
아, 그러면. 네, 그러면 이 자체개혁 또는 견제장치가 전무한 검찰의 이런 과도한 권한 집중 때문에 이렇게 제대로 밝혀지지 않는 것들, 그리고 오랫동안 감춰져 있는 이런 것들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래서 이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 이런 것이 설치가 꼭 필요한 거죠.
예, 예.
네, 그래서 이 공수처 필요성은 검찰의 독점한 사정 권력을 견제와 균형의 원리가 작동하도록 그렇게 만들자는 것입니다.
네. 그 공수처 신설에 대해서는 야당에서는 공수처장을 국회가 추천하도록 하자라고 요구해 왔는데, 어, 여당이 그걸 수용하시기로 했다고요?
그 야당 중에 이제 국민의당이나 이런 그 다른 야당에서는 이제 그런 요구를 하, 하고 있는데 그거는 뭐 수용하겠다고 오늘 이야기했고요.
예.
어, 자유한국당은 공수처 이야기 꺼내는 것조차 반대하고 있어서, 어, 이제 제가 오늘 야당이 그 국회 추천을 요구하는 거 수용하겠다고 하는 거는 우리 그 문재인 정부 그리고 더불어민주당이 이거 그 권력기관을 장악하겠다 이런 뜻이 아니다.
예, 예. 예. 예, 예.
이게 자꾸 자유한국당에서는 장악하려고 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네.
장악하려면 오히려 권력기관에다가 권력을 집중시켜서 거기 인사권만 장악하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뭐하러 지금 이제 공수처 만들자는 거는 권력, 저, 검찰에 집중되어 있는 권력을 분산하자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걸 장악하려면 뭐하러 권력을 분산시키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오해하지 말고 더, 어, 다른 야당이 국회 추천을 하자라고 하는 요구를 우리가 수용했기 때문에, 오늘 수용한다고 제가 명백하게 얘기했기 때문에 자유한국당에서도 더 뭐 다른 걱정하지 마시고 공수처 신설하는데 같이 협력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예. 네. 오늘 교섭단체 대표 연설에서도 개헌에 관한 얘기를 많이 하셨는데, 근데 정작 이제 여야 협상 들어가기 전에 우선 개헌에 대한 각 당의 당론부터 정하는 게 순서 아닌가요?
네네.
더불어민주당은 당론 안 정합니까?
네, 저희는 이제 그동안 어, 의원들에게 어, 개헌에 관련해서 어, 설문조사를 다 했습니다.
예.
그리고 당원들과 국민들에게도 여론조사 형식으로 해서 설문조사를 했고요.
예.
그리고 선거제도, 권력구조 이런 문제에 관해서는 이게 뭐 단답형으로 쓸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어, 이제 뭐 구두로 그, 어, 여러, 그 모든 의원들의 의사를 파악했고요.
예.
그래서 내일부터 어, 개헌 당론을 정하기 위한 의총을 소집을 해서 내일 하고요.
예.
내일 안 되면 모레까지 그렇게 해서 당론을 결정할 생각입니다.
아하. 예. 권력구조에 대한 당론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 지금 뭐 저희들 어, 조사를 해보면 어, 뭐 사 년 중임제 이런 게 좀 많아 보이는데요.
예.
어, 앞으로 이제 그 문제에 관해서는 내일 토론도 하겠습니다만 어, 어느 하나로 딱 정하지는 않고 대개 경향성은 파악해 가면서 다른 야당하고 협, 그 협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유연성을 갖고 협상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예, 예.
그래서 어, 그 부분에 관해서는 어, 당론을 아주 그 또렷하게 정하지는 않을 생각입니다.
아, 아무래도 야당과의 합의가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네,
근데 지금 특히 자유한국당은 이거 이제 협상을 시작하는데 왜 시한을 유월로 딱 못 박아두느냐, 그럴 필요 없다, 이런 입장인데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거는 뭐 사실이 아니고요. 어, 이미 이 개헌과 관련해서 국회의 개헌특위가 이, 어, 구성돼서 그동안 활동한 지가 일 년이 넘었습니다.
예.
어, 그리고 이제 일 년을 하고 지금 더 추가적으로 하고 있는 건데요.
예.
충분히 논의가 다 돼 있죠. 그리고 쟁점이 무엇인지도 이미 다 드러나 있고요.
예.
어, 이제는 결단해서 그 쟁점들을 좁힐 수 있느냐 없느냐 이런 문제만 남아 있거든요.
예, 예.
좁힐 수 있으면 가능한 것이고, 어, 그러니까 합의만 할 수 있으면 가능한 것이기 때문에 시간의 문제는 이미 아닙니다.
예. 예.
그래서, 어, 저희가 유월에 하자고 하는 거는 지난 대선 때 모든 대선 후보가, 어, 유월에 지방선거와 동시투표로 하자 이렇게 다 공약을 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공약을 이행, 이행하는 차원에서라도 그리고 실제로 개헌을 하려면 그렇게 같이 투표를 해야 그, 어, 투표율도 높아지고 그렇게 해야 비로소 가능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유월에 하자는 것이기 때문에 자유한국당에서 이걸 미루는 거는 사실상 개헌을 하지 말자 이런 얘기랑 같습니다.
예. 네. 자, 합의를 이끌어내려면 솔직히 자유한국당이나 국민의당, 바른정당 할 것 없이 촛불혁명의 정신도 사실은 제왕적 대통령제에서 권력 분산하라는 거 아니냐라는 명분을 내걸고 의원 내각제 내지는 이원집정부제 형식으로 가자는 주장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런데 지금 대통령직을 갖고 있는, 즉 여당이 된 더불어민주당이 이원집정부제나 의원내각제를 수용해야 합의가 되는 거 아닐까요?
네. 어, 그걸 먼저 논의를 해보겠습니다. 이 권력을 분산하는 것이, 어, 대통령제를 유지하면서 권력을 분산하는 방법도 있고요.
예.
어, 그리고 또 정부 형태를 아예 바꾸는 방법도 있고, 대통령제 안에서도 지금처럼 하는 방법이 있고, 사 년 중임제를 하는 방법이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정부 형태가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또 그렇게, 그렇게 하는 거는 선거제도에 따라서 국민의 의사를 그대로 반영하는 선거제도를 만들 수 있는지, 지금과 같이 이 소선거구제, 어, 그야말로 단순 다수, 어, 선거제도 이런 것, 이런 경우에는 차표가 굉장히 많잖아요.
예. 예. 네네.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거기다 이제 지역주의 같은 것도 이제 함께 결합되어 있어서 이것이 정말 국민의 의사를 다 반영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점에서 어, 문제점이 제기되고 있죠.
예. 예.
그래서 선거제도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이 또 권력 구조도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는 한꺼번에 연동해서 생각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뭐, 그건 이제 원칙론적인 입장이시고, 내용으로 들어가면 국회의원 선거제도를 연동형 비례대표 같은 방식으로 획기적으로 바꾸는데 야당이 동의해 준다면 여당이 이원집정부제나 의원내각제 정도를 수용해야, 그래야 대타협이 비로소 가능한 거 아닐까요?
네, 네. 네. 네.
그런 부분이 이제 협상해야 되는 내용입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그걸 뭐 하나하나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고요.
예.
저희가 그런 여러 가지 생각을 가지고 그야말로 국민 의사를 제대로 반영하고 정말 그 민주적 어, 토대가 더 확장되어지는 그런 그 선거제도와 어, 정부 형태 이런 걸 잘 만들어 나가야 되겠죠.
예. 예. 네. 글쎄요, 뭐 제가 이제 야당 의원들과 개헌과 관련된 인터뷰들을 여러 차례 해보면 명시적으로 말은 안 하지만 속으로는 전부 다 의원 내각제나 이원집정부제 안 받으면 한 발짝도 못 간다 이런 얘기 같더라고요.
네. <laughs> 그건 이제 주변적인 여러 조건까지 다 감안해서 어, 협상, 협상의 장이 어, 제대로 열리면 거기에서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 투표권 만 십팔 세 이하로 하향 조정하는 거에 대해서 김성태 자유한국당 원내대표가 개인 의견을 전제로 동의한다고 했는데 이건 조금 진전이 있을까요?
아이고, 저는 뭐 굉장히 환영합니다. 오늘도 어, 교섭단체 대표 연설을 하면서 환영한다고 이야기했고요.
예.
시간 끌지 말고 바로 하자 이렇게 어, 저 오늘 이야기했죠.
네.
사실 십팔 세로 투표권 인하하는 거는 어, 저희 당의 대선 공약이기도 하고 지난 대선 과정에서 많은, 어, 많은 당이 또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
그 김성태 원내, 원내대표가 한 이야기는 그거랑 이제 같은 이야기죠.
네.
어, 그래서 뭐 지, 지금까지는 자유한국당이 주로 반대를 했는데요. 뭐 그렇게 찬성을 하면 즉각적으로 이 문제에 관해서 논의할 의사가 있습니다.
자, 뭐 공수처도 그렇고 검찰개혁도 그렇고 선거제도도 그렇고 개헌도 그렇고 전부 다 야당의 협조 없이는 안 되는 것들이라서 그런지 오늘 원내대표 교섭단체 연설에서 간곡히 야당에 호소한다는 표현을 여러 번 쓰셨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렇게 간곡히 호소만 해서 될까요? 뭔가 야당에 줘야 되는 거 아닐까요?
어, 뭐 간곡히 호소하는 것 안에는 또 협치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양보할 수 있는 것도 있으니까요.
예.
이를테면 공수처 같은 경우에는 국회가 추천하는 거 우리가 수용하겠다. 이런 거 양보거든요.
예. 예, 예.
어, 이제 그런 점에서 양보할 수 있는 거는 어, 화끈하게 저희가 양보할 생각이 있습니다.
네. 지금 더불어민주당 입장에서 이월 국회에서 이건 꼭 처리돼야 한다라고 하는 법안은 지금 그 개헌이나 선거제도 같은 거 제외하고 뭐가 또 있습니까?
그 가장 중요한 거는 민생 입법입니다.
네.
그, 이 정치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가 국민의 삶을 바꾸는 것이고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를 편안하게 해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점에서라도 이제, 어, 새로운 정부가 들어섰고 이 새로운 정부는 민생을 잘 챙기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인데요. 그동안 어, 영세 소상공인들이 겪었던 오랜 문제들이 있습니다.
예.
아주 불공정한 거래 구조 때문에 생기는 문제인데요.
예.
상가임대차 보호법, 그리고 가맹점 대리점의 불공정을 완화하는 거, 생계형 적합업종 특별법, 뭐 이런 민생 법안 통과가 아주 시급합니다.
예. 예, 예.
어, 그리고 노동과 관련해서 정말 소외되어 있는 노동의 문제, 비정규직의 문제, 이런 것과 관련한 법들이 있고요.
네.
그 외에도 여야가 합의했던 물관리 일어나는 그 정지, 아, 그러니까 정부 조직법이 이번에는 꼭 통과시켜야죠.
그렇죠.
어, 그리고 지난 예산을 하면서 예산 안에 담겨진 내용인데 아동수당이나 기초연금 관련한 세출 법안, 그리고 공수처 이런 권력기관 개혁 법안, 이런 것들도 이번 이월 국회에서 충분히 심의하고 꼭 통과시켜야 될 그런 내용들입니다.
네. 특히 그 상가 임대차 보호라든지 가맹 수수료 인하 문제 이런 것들은 최저임금과 연결해서도 정말 시급한 법안들 아닐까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 이월에도
이, 저, 소상, 소상공인들의 고통을 좀 줄여드려야, 줄어드려야 되거든요.
예,
그런 점에서 꼭 필요한 법안들이죠.
이월에도 정말 할 일이 많은데
네, 할 일이 많습니다.
<laughs> 해내실 수 있을까요?
해야죠. 그게 주어진 과제인데요.
네, 아무쪼록 야당과 협조 잘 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우원식 원내대표였습니다. 국민의당은 이월 사일 전당대회를 열고 바른정당과의 통합 문제를 마무리 짓겠다고 했었죠. 그런데 오늘 그 전당대회 전격 취소했습니다. 이거 왜 이런 건지 어떻게 할 건지, 네, 지금 당 사무총장 맡고 있는 김관영 의원 안녕하세요. 김관영 의원 안녕하세요. 김관영 의원님. 전화가 연결됐는데 갑자기 소리가 안 들리네요. 자, 지금 이 국민의당과 바른정당과의 통합 문제 막판까지 아주 우여곡절이 대단합니다. 조금 아까도 소개해드렸습니다만 이월 사일 국민의당은 전당대회를 열어서 통합 문제를 매듭 지을 예정이었었죠. 근데 오늘 전격적으로 그 전당대회를 취소하겠다고 했습니다. 대신에 전당원 투표로 합당을 결정하고 그 전당원 투표의 결과를 당무위원회가 추인하는 그런 방식으로 하겠다라는 지금 대안을 내고 있는데, 이건 당원 당규상의 어떤 문제는 없는 것인지, 또 그다음 이제 안철수 대표가 이 사퇴해야 한다라고 이른바 중재파 의원들이 계속 요구를 해왔었는데, 안철수 대표는 어, 이 통합이 마무리되어야 사퇴하겠다 이런 입장이죠. 여기에 대한 의견까지 좀 듣겠습니다. 김관영 의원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전화가 연결됐었는데 좀 고르지 못했던 모양입니다.
김관영입니다. 네, 네.
전당대회 왜 갑자기 취소했습니까?
네, 저희가 이월 사일에 전당대회를 준비하면서 쭉 준비를 해오다가 지난 일월 이십팔일 날 소위 평화민주당 창당 준비위원회가 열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 이후에 그 참석한 당원 중에 약 천 명 정도가 저희 당의 이번에 전당대회에서는 대표 당원만 투표를 할 수 있거든요.
예. 예.
저희가 약 육천오백 명 정도로 명단을 만들어 놨었는데 그 육천오백 명 중에 약 천 명 이상이 지금 그 발기인으로 참여를 했습니다.
예. 어, 민주평화당에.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전당대회를 하려면 이 투표자 명부를 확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이월 사일 날 정상적인 투표를 위해서는 일월 삼십일까지 저희가 명단을 확정해야 되는데, 네, 그래야 되는데 이분들이 발기인으로 참석했고 그분 중에 상당 부분이 이월 일일 날 창당대회에 본격적으로 또 참여를 합니다.
그게 벌써 어제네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중당적 문제가 나오고 이분들에 대해서 나중에 이분들이 만에 하나 또 무효소송을 제기하게 되면 전당대회 전체가 흔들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불가피하게 전당대회를 정상적으로 치르기는 어렵지 않느냐.
예, 예. 예. 그럼 어떻게 하실 겁니까?
오늘 그것을 의논하는 당무위원회가 열렸습니다.
네.
당무위원회에서 지금 여러 가지 상황상 또 당비 대납 사건도 사실 나와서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했을 때 이월 사일 날 정상적인 전당대회는 어렵고 대신에 약 육천오백 명 중에서 과반수로 하면은 약 삼천오백 명 정도가 참석해서 당초에는 투표를 할 예정이었습니다만은 이보다 많은 사람들이 좀 참여를 하고 민주적 정당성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가 전체 당원 이십팔만 명에게 직접적으로 물어보자.
네. 예. 예, 예. 예. 네. 예.
그래서 전 당원 투표를 통해서 이 문제를 결정하는 것이 좋겠다.
예. 예, 예.
이렇게 결론을 냈고 그러기 위해서는 불가피하게 당헌을 일부 고쳐야 되는 문제가 나옵니다.
예. 네. 아하.
그래서 당헌을 고치기 위해서는 또 저희 당헌상 중앙위원회에서 이 당헌을 고칠 수 있는 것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월 사일 날 중앙위원회를 소집해서 당헌을 일부 고치고 어, 고친 다음에 전당원 투표를 통해서 어, 이 문제를 매듭짓겠다 이런 생각, 그 오늘 결론을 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당의, 당의 헌법까지 바꿔가면서 우여곡절 끝에 전당원 투표를 결정하겠다. 이러니까 반대파 쪽에서는 이거 꼼수다. 이런 발언이 방, 당장 나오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예, 예. 이제 뭐 이 그러나 이제 저희가 사실 이월 사일 날 전당대회 정상적으로 치르기 위해서 날짜까지 다 잡고 또 저희가 정상적으로 개최되는 것을 전제로 해서 이월 오일 날 바른정당도 전당대회 예정돼 있고 쭉 이렇게 일정이 돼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데 지금 가장 근본적인 문제가 이중당적 문제가 나와버려서 예, 대표당원 명부를 확정하기가 어려운 상황을 반대파 쪽에서 만드는 것이거든요.
어쩔 수 없다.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불가피한 상황 변화가 생겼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런 선택으로 간다 이 말씀이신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사실 전당원 투표는 지난번에 한번 합당 문제에 대해서 안철수 대표 신임을 걸고 한번 하지 않았나요?
이제 비슷하긴 한데요.
예.
뭐 정확한 이제 물어보는 안건이 당시에는 이 합당을 추진하는 안철수 대표가 계속 이것을 추진하는 것이 맞냐 틀리냐 이것을 물어봤던 것이고요.
그렇죠.
이제 이번에는 그야말로 바른정당과의 통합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뭐 실질적으로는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습니다.
그 같은 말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 예.
예, 예.
하지만 절차상 이걸 거칠 수, 거쳐야 되니까 다시 한다 이 말씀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이른바 중재파 의원분들이 안철수 대표 먼저 대표직 사퇴부터 해라라고 쭉 요구해 왔는데 안철수 대표는 그 이런 절차, 뭐 전, 전당원 투표 등등을 다 거쳐갖고 이월 십삼일 날까지 통합을 마무리 짓고 그때 대표직을 사퇴하겠다 이렇게 지금 답을 내놨잖아요.
예, 예.
근데 당장 이 박주선 의원 같은 경우에 아니 십삼일 날 당이 통합되면 국민의당은 없어지고 대표직도 없어지는데 그때 무슨 사퇴냐, 이건 말장난이다 이러는데 그건 어떻게 된 겁니까?
예, 예. 이제 이 지난번에 안철수 대표께서 어, 통합이 완료되면 백의종군 하겠다라고 이미 선언을 한번 했습니다.
예.
그런데 소위 중재파 드시는 분들이 어, 조기에 사퇴를 하면 소위 호남에 계신 지금 반대파 쪽에 계신 의원님들을 설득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다.
예. 예, 예.
그러니 조기 사퇴를 꼭 좀 해줘라.
예.
그러면 그것을 명분을 가지고 반대파에 계신 분들을 좀 더 설득해서 통합에 참여하도록 하겠다.
예, 예.
이제 이런 취지로 그분들이 제안을 하신 것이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사실은 반대파에 계신 분들이 통합에 합류할 가능성이 사실은 지금 거의 없어졌습니다.
예, 예.
예, 이미 창당준비위원회 발기인까지 올렸고 또 그분들에 대한 사실 징계까지 당원권 정지까지 지금 이루어진 상황이거든요.
했죠. 예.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이어서 또 유승민 대표는 통합 이후에 사퇴하지 말고 다 같이 공동대표 맡자 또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반대하시는 분들은 봐라, 이거 안철수, 유승민 두 분이 짜고 이거 절대 두 분 사퇴 안 한다.
예. 예.
또 안철수는 절대 사퇴 없다. 또 이렇게까지 또 공격을 하고 계속 하고 있는데 안 대표 입장에서는 국민 앞에서 이미 선언한 문제이기 때문에 에, 이 통합이 완료되는 이월 십삼일 직후에 모든 것을 사퇴해서 그 부분을 명확하게 의사를 밝혀서 예, 국민 앞에 선언을 하겠다는 의미가 있는 것이고요.
아하. 예. 예. 사퇴한다? 아. 예, 예. 중재파 의원들은 이 안 대표 입장에 대해서 이거 중재파의 의, 안을 거부한 거다. 내일 입장 밝히겠다 했는데 중재파들이 민주평화당으로 갈까요?
네. 네.
당 통합에 합류할까요?
저희는 통합에 찬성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고요. 또 그것을 위해서 지금도 뭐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에, 그분들이 최종적으로 어떤 선택을 할지는 뭐 완전히 지금 정해져 있지는 않지만 그분들이 통합의 방향에 대해서는 그동안 찬성을 해왔고 과연 그러나 그 과정상에서 여러 가지 소통이 부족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이의를 제기했고 그런 부분 때문에 조기 사퇴를 주장한 것이거든요.
음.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근데 합류하기를 기대하고 그럴 거라고 좀 본다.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근데 박지원 의원은 지금 정작 저랑 인터뷰하는 김관영 의원을 딱 찍어서 김관영 의원도 결국 통합 반대파다, 민주평화당, 평화당으로 돌아올 거다 이렇게 얘기하던데요.
예, 네네. <laughs> 예, 제가 뭐 박지원 대표님하고 오랜 관계가 있습니다만은 적어도 통합 문제에 관해서는 서로 입장 차이가 좀 있는데요. 뭐 그런 일보다는 오히려 지금 반대파에 가 계신 그런 의원님들 중에 에, 저는 몇 분이 다시 통합 대열에 합류할 것이다.
예. 아하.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양쪽에서, 양쪽에서 서로 자기들 쪽으로 올 거라고 <laughs> 지금 하고 계신데.